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프로 인사드립니다. 자, 금일 제로베이스 한번 잡아드릴 건데요. 자, 크리스마스 잘들 보내고 계신가요? 자, 큰 불장은 아니지만 단기 산타 랠리가 지속되고 있는데요. 자, 금일 제로베이스 약 십오 퍼센트 가까이 급등이 나오면서 최근 거래대금이 터지면서 불과 삼 일 만에 칠십 퍼센트 가까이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데요. 물론 최저점에서 매수를 잘 하신 분들은 수익 축하드리고요. 자, 현재 네 시간봉 기준으로 쌍바닥을 찍고 나서 강력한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데요. 다만 직전 저항선에서 단기 저항을 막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에서 추가 상승이 나오기 위해서는 단기 매물 소화를 하면서 매물대를 형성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현재 시간봉 알에스아이가 과매수 구간에 진입을 했기 때문에 현재 추가 상승은 상당히 제약이 많습니다. 자, 제가 저희 소통방에서 이 제로베이스 코인을 일일 단타 코인으로 제공드렸는데요. 현재 백사십이 분 정도께서 이렇게 일일 단타 코인 받아가시면서 안정적인 수익을 내고 계시고요. 물론 많은 수익은 아니지만 이 복리 효과가 쌓이면 적은 시드만 가지고도 큰 시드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경제적 자유를 실천하고 계십니다. 자, 저희가 최저 매수 가격과 그리고 목표 수익률을 대략 이십 퍼센트 정도로 잡고 매도 타점까지 잡아드리고요. 상승 근거까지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코인 투자 절대 혼자 매매하지 마시고요. 이 코인 자체가 변동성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묻지마 매매를 하시면 막대한 손실을 보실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특히 코인은 투자 전문가의 조언을 받아가시면서 안정적인 매매를 하시는 게 매우 매우 중요합니다. 자, 이렇게 최근 펌핑이 나온 코인들 위주로 저희가 일일 단타 코인으로 제공드리고 있고, 최근 수익을 많이 못 내셨거나 손실을 크게 보신 분들은 여기 보시는 제 개인번호로 참여, 참여라고 남겨주시면요. 저희가 문자 확인하고 입장 링크를 바로 전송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제로베이스 다시 한번 잡아드리면요. 현재 시가총액이 삼백십억밖에 안 되죠. 그만큼 시세 변동성이 굉장히 큰 알트코인이고 현재 총 발행 한도가 대략 십억 개로 책정이 돼 있죠. 그 중에 유통되고 있는 물량은 대략 이십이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자, 이렇게 유통 물량이 적은 코인은 lockup 해제 리스크가 굉장히 큰데요. 자, 이런 내용들도 저희가 소통방에서 계속해서 피드백 드리고 있습니다. 제로베이스 코인의 lockup 해제 일정표를 보시면요. 이천이십팔 년 구월까지 기존 공급량의 무려 네 배 이상의 물량이 세 배죠. 세 배 가까이 되는 물량이 해제가 되기 때문에 제가 장기 투자 관점에서 권장을 드리지 않습니다. 특히 매달마다 lockup 해제가 진행되고 있고 이 lockup 해제 이꼴 공급량 증가와 직결되기 때문에 가격 폭락의 주범인데요. 이 제로베이스 같은 경우는 DePIN 테마 블록체인과 동시에 데이터 인프라 관련 블록체인이죠. 특히 영지식 기술 측면에서 전망성 자체는 나쁘지 않은 코인입니다.
자, 이천이십오 년은 뭐 육 일 정도 남았는데요. 역대급 변동성을 보인 장세였죠. 특히 트럼프의 관세라는 무기로 최근 역대급 청산쇼가 발생했고요. 그만큼 시장의 유동성이 많이 고갈된 상태에서 이천이십육 년을 미리 대비하셔야 됩니다. 이십육 년은 아마 불장이 시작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보고 있는데요. 자, 그래서 지금부터 불장 준비를 미리미리 하셔야 됩니다. 불장 준비는 별거 없죠. 저평가된 코인을 최저점에서 모아가시는 건데요. 자, 제가 그런 관점에서 최근 세력들이 작정하고 매집을 하고 있는 히든 코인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바로 이 코인입니다. 자, 제가 이 코인을 주목하고 있는 이유는 세력들의 매집 기간이 굉장히 길기 때문이죠. 이천이십이 년에 최초 상장하고 나서 상장가 대비했을 때 엄청난 폭락이 나오면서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분들이 패닉셀을 많이 한 코인이죠. 그리고 무려 삼 년 동안 세력 매집 기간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자, 폭등 코인의 전제 조건은 이 매집 기간과 비례하는데요. 즉 매집 기간이 길면 길수록 폭발적인 가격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 거래대금이 크게 유입되면서 세력들의 폭등 징조가 계속해서 포착되고 있는데요. 자, 그래서 cup and handle 패턴이 나온다면 인생 역전의 기회까지도 충분히 가능한 코인입니다. 자, 대표적으로 대략 이 년 동안 매집을 했던 세타퓨엘 코인은 이 매집 기간에 비례해서 이십일 년 불장 당시에 대략 십 원에서 칠백오십 원까지 칠천오백 퍼센트나 되는 막대한 상승률을 보여주었는데요. 저 또한 불장 당시에 이 세타퓨엘 코인으로 단돈 십만 원 정도 매수를 해서 사만 이천 퍼센트라는 막대한 수익을 낼 수 있었습니다. 그만큼 어떤 코인을 매수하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계좌 잔고가 확실하게 달라지실 텐데요. 자, 그리고 대표적으로 이 오닉스 코인 같은 경우는 올해 일월 달에 무려 칠천오백 퍼센트라는 역대급 상승률을 보여주었습니다. 이 오닉스 같은 경우도 이십이 년 당시에 최초 상장하고 나서 상장가 대비했을 때 마이너스 구십 퍼센트 이상의 엄청난 폭락이 나왔죠. 자, 제가 발굴한 코인과 굉장히 비슷한 패턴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대략 이 년 동안 세력 매집 기간을 가졌는데요. 그리고 매집을 끝내고 거래대금이 터지면서 폭발적인 가격 상승이 나왔고, 이 당시에 단돈 백만 원만 매수를 하셨다면 불과 한 달 만에 칠천오백만 원이라는 막대한 수익을 내셨겠죠. 자, 최근 crypto 시장에 지루한 횡보장이 계속되고 있고, 최근 하락장에서 수익을 많이 못 내셨거나 손실을 크게 보신 분들은 제가 발굴한 코인 꼭 주목하셔야 되고요. 자, 코인에 큰 돈을 투자하시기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단돈 백만 원 정도만 제가 발굴한 코인에 최저점에서 매수를 해보시고요. 여기 보시는 제 개인번호로 수익, 수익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요. 저희가 문자 확인하고 해당 코인 종목 정보뿐만 아니라 타점 정보까지 같이 잡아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회는 여러 번 찾아오지 않죠. 한번 찾아온 기회는 꼭 바로 잡으셔야 되고요. 이번 영상에서 제가 종목 정보를 공개하고 싶지만 최근 몇 번 공개를 했다가 콘텐츠 위반 경고를 다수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 점은 양해 부탁드리고요. 자, 수익이 정말 간절하신 분들은 여기 보시는 제 개인번호로 수익, 수익이라고 남겨주시면 저희가 종목 정보를 바로 공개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오십구 퍼센트대에서 횡보하는 양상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특히 최근의 도미넌스 패턴이 이십일 년 불장 당시의 패턴과 굉장히 비슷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말인즉슨 내년 초에는 알트코인 불장이 시작될 가능성이 높다는 이야기인데요. 자, 근본 불장은 둘도 없는 기회가 되겠죠. 앞으로 저희 채널에서 알트코인 관련 유익한 정보뿐만 아니라 실시간 대응 전망까지 잡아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